어우 난 너무 뻘쭘해 이거.
어, 그치? <laughs> 서로 뻘쭘해.
새로이는 이게 어때?
맞으면 뭐, 뭐야?
이렇게, 이렇게 잡는 건 어떠니? 빡!
어.
어, 하고 약간 좀
어느 정도까지?
요 정도가 막 요 정도가 요 정도? 것 같은데? 요 정도가?
이 정도 내려오는 게 낫지 않아? 이 상황이면. 이런 상황이면. 이게 웹툰인데.
아.
그리고 도끼가 이러는다.
잠시만요. 아, 무슨 일인지 모르겠지만 일단 진정하시고요.
뭔 새끼야? 이거 놔! 놔! 어!
선배님 팔을 때렸네.
이렇게 이 정도에서
빵 하면 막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야.
빵 하고 확인하려고 이렇게.
아, 칼리벨 빠집니다. 이렇게 이렇게. 아, 라, 라.
이게 근데 헬멧이 자꾸 이렇게 되네? 아, 됐다. 힘이 나와. 어? 아, 이거 좀 조여야 될 것 같아.
이거는 그냥 여기서 그냥
자, 할게요.
여기 지금 안 깔 거죠?
어, 여기. 어.
자는 거 아니야, 쓰러진 거야.
어?
괜찮으세요? 어. 저기요! 그리고 맞지 그때?
어.
아 근데 이걸 챙기는 게 더 나은 느낌이지 안 나는 거지?
아니야, 이게 귀여워. 아. 이게 귀여운 것 같아.
아, 귀엽긴 한데. 이거 딱 탈 때 이제.
JTBC 금토드라마 이태원 클라쓰 금요일 토요일 밤 열 시 오십 분 방송.